아, 그렇죠.
제가 잠시 시간을 허락해 주시면 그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한 10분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예.
제가 깊이 있게 잘 알지는 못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범위 안에서 우리 선생님께 설명을 해드려도 괜찮을까요?
예. 음, 음. 네.
네.
어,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눈을 뜨고 보이는 세상이 있지요.
네.
하지만 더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라는 거죠.
음,
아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그림을 좀 그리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네.
자, 편의상 위쪽에 아래쪽에 이 보이는 세계, 그리고 위쪽에 이 보이지 않는 세계.
<laughs>
사람들은 보통 보이는 세계가 다인 줄 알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 보이는 세계는 30% 정도라고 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가 한 70% 정도 된다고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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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느 게 더 중요한 것 같아? 보이지 않는 세계가 더 중요한 것 같죠?
보이지 않는 세계. 네.
아멘.
그래요. 그래서 이 보이는 세계를 우리는 편의상 이 물질 세계라 이렇게 하고요. 이 물질 세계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음,
자, 우리 보이는 세계 밑바닥부터 한번 찾아봅시다.
음.
맨 밑바닥에 흙이 있겠죠?
음,
네.
그래요.
음,
흙이 모든 생물에게 도움을 주지만 흙의 에너지를 먹고 자라는 첫 번째 피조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식물이라는 거죠.
음, 음, 음. 아멘.
식물의 에너지를 먹고 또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음, 동물.
정말.
동물입니다. 자, 우리 보이는 세계를 물질 세계라고 했는데 이 물질 세계 반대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어요.
음,
보이지 않는 세계를 우리 다른 말로 영적인 세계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아멘.
그래. 자, 이 물질 세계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한번 우리가 찾아봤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는 더 높은 곳으로부터 한번 우리가 내려가 보도록 하겠어요.
음, 음,
그것은 첫 번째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음, 음.
하나님은 이 보이지 않지만 실제 하셔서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세요.
아멘.
그리고 우리를 너무나도 진실되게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아멘.
이 하나님은 보이는 세상도 만들었지만 보이지 않는 그러한 피조물도 만드셨는데 그 보이지 않는 존재들 가운데 천사라는 존재를 만들었어요.
아멘.
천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역할도 하고 하나님을 보조하는 역할도 하고 때로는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그런 존재들도 있죠. 자, 그런데 이 천사 중에 하나님의 자리를 탐내가지고 그렇게 타락한 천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으로 쫓겨났는데 그 타락한 천사가 바로 이 사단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또 마귀라고도 하고요.
네.
음,
그리고 이 사단과 마귀의 졸개들이 있어요.
음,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귀신이라는 거죠.
음,
여러분, 이 귀신의 이야기는 많이 아마 들어보셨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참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중간에 양쪽을 다 경험하고 있는 존재가 있는데 누구일 것 같아요?
음.
바로
인간이요.
인간.
인간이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세계가 인간 세계랍니다.
음,
자, 오늘 인간은 이 보이는 세계 쪽의 부분도 가지고 있고 또 보이지 않는 세계 쪽 부분도 가지고 있는 이 두 세계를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이 인간 세계예요.
음,
천사는 아무리 뛰어나도 이 그 물질 세계의 부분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동물이나 식물들이 아름답고 멋져도 영적인 세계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이 지은 세계 가운데 하나님이 정말 정성 들여서 지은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음,
하나님의 형상을 본따 가지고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인간은 찬찬히 보이는, 눈으로 보이는 이 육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음, 음. 그렇죠. 네.
이 육체는 그러니까 어느 부분에 속하겠어요? 이 보이지 않는 세계, 물질 세계에 속하는 것이고, 그 우리
음,
보이는 세계.
인간 몸속에 보이지 않는 이 영적 세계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는 이 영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음,
이 영혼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만들어진 아주 귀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흙으로, 이 흙으로 우리 육체를 빚고 그 육체에다가 하나님이 숨결을 불어넣으셔서 후 하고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이것이 살아있는 그런 생명이 됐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인 거죠.
음, 음,
사람들은 심리학자나 또 신학을 공부하는 분들이 성경을 연구하면서 인간을 더 깊이 살펴보면서 인간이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질 뿐만 아니라 또 어느 관점에서는 이 영, 혼, 육, 몸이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세 부분으로 이렇게 나누기도 해요. 시간이 많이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laughs> 육체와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이 육체 안에 뭔가 생각하고 느끼고 이 감정에 흐르는 것이 있죠.
6분밖에 안 됐어요.
이게 마음이라고 우리 볼 수 있는데, 그리고 육체를 움직이는 그 마음과 그 마음 깊은 곳에 또 마음을 다스리고 주관하는 영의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 세 부분으로 인간이 만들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최초의 인간을 만드셨어요. 어디다 만드셨는가 하면 에덴 동산에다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그 첫 번째 인간인 아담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소중한 그 자기 형상을 닮은 인간이기 때문에 그 인간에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한 가지 주의할 사항을 말씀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이 에덴 동산에서 모든 실과를 네가 마음대로 누리고 따먹을 수 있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실과는 따먹지 말라. 그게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나무였거든요. 하나님이 이 따먹지 말라 이렇게 명령하시고, 만약 그 과실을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엄하게 아주 준엄하게 확실하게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 인간이, 그 아담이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 명령, 이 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법을 어떻게 했을까요? 잘 지켰을까요?
못 지켰습니다.
못 지켰어요.
못 지켰어요. 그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어요. 이 법을 지키지 않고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하나님의 그 절대 명령을 지키지 못한 그것을 우리는 원초적으로 죄라 이렇게 이야기한답니다. 세상에도 법이 있죠. 근데 그 법을 어기면 죄를 심판을 받게 되고, 그리고 죄 심판이, 죄에 의해서 벌이 가해지게 되죠.
예.
그 벌이 무엇일까요? 주님 말씀하셨어요. 선악과를 닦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죽으리라.
그 벌이 뭐냐면 죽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요. 오늘 우리는 죽음을 너무 쉽게 생각해요. 이 죽음은 너무너무 우리가 깊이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죽음은 단순하지 않고요. 많은 사람들은 죽음을 그냥 표면적으로만 생각해. 에이, 아직 죽어버리지 뭐. 그런데 이 죽음에는 적어도 세 가지 종류의 죽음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 그 첫 번째가 뭘까? 우리 물리적, 그죠?
물리적 죽음이 있어요. 그리고 조금 위로 올라가면 이 물리적 죽음보다도 더 중요한 영적 죽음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이 심판적 죽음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물리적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글자 그대로 우리가 살다가 숨이 끊어져 가지고 죽는 거예요. 죽음은 간단하게 설명하면 분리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오늘 우리가 인간이 만들어질 때 하나님께서 땅의 세계에서, 물질의 세계에서 흙으로 하나님의 생기를 영혼으로 이렇게 붙여서 그래서 생명이 됐잖아요. 그것이 결합되어서 인간이 되었는데 죽을 때가 되면 1차적으로 물리적 죽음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데, 이 물리적 죽음은 결국 처음 이 육체와 영혼이 결합되었다가 이 육체에서 영혼이 분리돼서 빠져나가는 그 상태를 우리는 물리적 죽음이라고 이야기해요. 죽음이 분리라고 하는 것을 잘 머리에 담아두시면 참 좋아요. 자, 영적인 죽음이 있는데요. 영적인 죽음은 이거보다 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인간 세계에서 찾아왔던 이 영혼은 사실은 그 출처를 따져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그 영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을 때 그 영은 올바르게 행복하게 의미 있게 살 수 있는데, 이 영혼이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것, 그래서 제 기능을 가지 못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인 죽음이에요. 그래서 영적인 죽음은 하나님과 우리의 영혼이 분리되는 것을 말하지요. 자, 심판적 죽음이라는 게 있어요. 이 물리적 죽음 다음에 제가 조금 이따 이것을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laughs> 심판적 죽음은 이 천국과 지옥으로 나뉘어지게 되는, 종국적으로 우리가 물리적 죽음을 경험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최후에 어디로 갈 것인가, 천국으로 갈 것인가, 지옥으로 갈 것인가, 우리가 믿지 않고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는데 죽음 이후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 이 영원한 천국과 또 지옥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심판을 받은 후에 천국으로 갈 것인가 지옥으로 갈 것인가 하는 아주 심판적 죽음이 우리 앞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좀 깊이 있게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 인생을 한번 살펴보면 우리 인생은 우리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사람들은 삶을 마감할 때 일생을 하면서 자기의 생애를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일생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이전에 우리가 이미 또 한 세상을 살다가 온 거예요. 그게 뭘까요? 바로 어머니 뱃속에서 10개월 동안 몸담고 생활했던 그런 태생이라는, 그 어머니 뱃속에서 이 생명체로 지냈던 그 시간들을 우리는 태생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일생이 있고요. 태어나서 죽고 나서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생이 있어요. 태생은 9개월 내지 10개월, 일생은 80, 90, 100. 그러나 여기에 다음에 찾아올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을 사는 그런 영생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보다 그 짧은 인생 동안 가치를 두면서 행복을 추구하면서 그러면서 살아가는 몇 가지 포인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야, 행복을 기본으로 추구하는 존재인데 돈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돈을 벌면서 행복을, 또 어떤 사람은 쾌락을 쫓아서 그 인생을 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성공을, 어떤 사람은 명예를 추구하면서 이렇게 삶을 살지요. 그런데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사람은 죄를 지으면서 마음이 고통스럽고 괴로워서 그것을 극복해보고자 뭔가 자기가 분명히 죄인인데 죄로 인한 고통이 찾아오는데 그것을 극복해보고자 착한 일을 도모한단 말이죠.
네.
죄를 지으면서도
네. 목사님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예, 지금 15분 됐어요.
어머나, 어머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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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아유, 죄송해요. 이거 다.